네, NCT 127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포즈 그대로 가운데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죠. 예. 센터에 계신 기자님들. 네. NCT 127이 돌아왔습니다. 네. 역시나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몸을 살짝 틀어서, 네. 포즈 잡아주시고요. 예. 아, Superhuman으로 변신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예. 아, 좋습니다. 역시나 그 모습 그대로 왼쪽부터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몸 살짝 틀어서, 예. 네, 가운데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죠. 예. Superhuman, 네. 수많은 플래시 세례 감사드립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죠. 몸 살짝 틀어서, 예. 오늘 자켓을 많이 제끼네요. 예, 좋습니다.